사도신경으로 열 번째 시간 신앙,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하나님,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악에서 깨끗게 하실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정말 자녀의 축복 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피를 의지하여 정말 감사하며 감격하며 오늘을 정말 살게 하옵소서. 오늘 각자의 현장 속에 그 십자가의 보혈이 정말 실제가 되는 그 인생, 그 현장 되게 도와주시고 어떤 것도 십자가로 이겨내며 십자가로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로 영육간에 정말 깨끗하게 회복되는 그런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육 장입니다. 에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부터 우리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우리 십이 절부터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곧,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대하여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 성도님은 하나님 나라의 정권 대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권 대사. 아, 정권 대사, 뭐 우리가 대사라는 뜻은 아시겠죠? 나라를 대표하다, 나라를 대표하다. 아, 나라를 대표해서 다른 나라에 파견이 되죠. 다른 나라에 파견이 돼서 어, 외교를 맡아보잖아요. 외교를 맡아보는 최고 직급인데 에, 그 국가의 의사를 전달하는 임무를 띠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권위를 줍니까? 국가의 원수와 그 동일한 권위를 줍니다. 그래서 왕의 사절단이라고도 표현하죠. 왕의 사절단, 왕의 사절. 왕의 권위를 가지고 왕을 대신해서 다른 나라에 가서 그날의 중요한 외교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전달을 하죠. 그 미션을 가지고 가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십 절에 이 일이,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대하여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함이라. 그죠? 어, 하나님, 우리는 나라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이 세상의 나라가 우리의 소속이 아니에요. 어, 그 대사가 그 나라를 다른 나라에 가서 산다고 하지만 그 나라의 소속이 아니에요. 그냥 대사입니다. 어, 사절단이에요. 그 대사의 소속은 뭐죠? 그 사신을 보낸 그 나라가 소속이죠. 우리는 이 땅에, 이 땅이 우리의 소속이 아닙니다. 저는 소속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우리가 착각하면서 사는 거지, 내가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나의 소속이고 나의 본향인 것처럼 착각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우리의 본향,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천국이 우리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신 그곳이, 여러분의 왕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 하나님 아버 아버지 아니십니까? 우리는 그 소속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나를 정권 대사로 보내셨다라는 거죠. 정권 대사로, 왕의 사절, 하나님 나라 예수의 왕의 사절단으로 우리는 오늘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게 내가 무엇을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왜 사는지 아셔야 됩니다. 내가 왜 사냐? 죽지 못해 사는 거냐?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왕의 사절단으로, 그요? 내가 왕의 정권 대사로, 하나님 나라의 정권 대사로 이 세상을 사는 것뿐이에요. 이제 그 임무가 끝나면 어떻게 해야 되죠?
Come back. 그 나라로 다시 본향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각자의 임무가 주어진 임무가 있어요. 그 임무가 뭡니까? 이십 절에 이 일에 대하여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면, 십구 절에 보니까 나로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말씀을 주사 정말요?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것이다. 여러분 임무가 뭐라고요? 이 세상의 나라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뭐요? 담대히 확실하게 증거하고 가는 거예요. 맞죠? 우리의 임무는 그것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정권대사로 왕의 사절단으로 이 임무를 띠고 이 땅을 사는 거예요. 다른 임무는 없습니다. 자꾸만 그 왕의 사절단이 왕의 대사가 그, 그 왕의 어떤 그 권위를 가지고 딴 짓을 하면 큰일 납니다. 다른 나라 가가지고 막 아방궁 짓고, 그죠? 막 초, 막 호화 호텔 이렇게 해가지고 막 거기서 부귀영화 막 영생 복락을 누리려고 그러면 그거 큰일 납니다. 왕한테 들키면 아웃입니다. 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아웃이 될 일은 없겠지만 그 미션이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 가서 막 부귀영화 호화생활 하라고 왕의 사절단으로 정권 대사로 보내놓은 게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냥 왕의 임무, 왕의 그 미션만 딱 전달하고 그냥 그 임무가 끝나면 복귀하면 되는 거예요. Come back, 아버지 나라로 come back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뭐 눈에 보여지는 어떤 그런 부귀영화, 영생복락 없다 해도 괜찮아요. 왜 우리가 그게 미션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 임무를 띠고 그냥 이 땅 다른 나라 가서 이 세상이란 나라 다른 나라에 우리는 우리 본나라는 저기 우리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세상이라는 다른 나라 와서 그냥 그 임무 뛰다가 어, 너 임무 다 끝났어. 그럼 들어와. 그럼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시간이 다 다른 겁니다. 이 세상에 사는 시간은. 그래서 왜 저 사람이 갑니까? 저 시간표에 임무가 끝나서 가는 거예요. 맞죠? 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 그래 됐어. 어 그만큼 잘했다. 그래 어, 어서 와. 와서 좀 쉬어. 예, 그 임무가 끝나면 이제는 컴백하는 겁니다. 아버지 품으로. 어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왕의 사절단으로 정권대사로 내가 이 세상이라는 나라 가서 왕의 그 미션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그 왕의 미션을 십구 절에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만치가 않아요. 왜 그 방해꾼이 있죠? 어, 방해꾼이 있어요. 십이 절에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래서 왕의 전권대사는요, 뭐해라 그럽니까? 그러므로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로 무장해라? 하나님이 주신, 왕이 주신 왕의 장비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장해라 이 말이죠. 왕이 주신 이제 그 나라를 보내면서 그냥 홀로 보내시겠습니까? 그쵸? 아니, 다른 나라 보내면서 그냥 알아서 갔다 와라 그러겠어요? 모든 걸 완벽하게 딱 준비시켜 놓고 보내는 거거든요. 뭘 우리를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딱 입혀서 보내시는 거예요. 아멘. 전신갑주를 입혀서 보내요. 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오늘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십자가 예수의 보혈로 완전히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전신갑주를 주셨어요. 그죠? 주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전신갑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다 무장하면 되는 거예요. 벗고 다니면 안 됩니다. 항상 입고 다니셔야 돼요. 하나님 주신 장비를 다. 제가 오늘 아침에 아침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좀 어 뭔가 어, 그전에는 어색했지만 일상이 돼버린 어떤 모습이 다시 새롭게 좀 보여졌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지나가는 거. <laughs> 아니, 그 마스크 쓴 지 일 년이 넘어졌는데 이제 마스크가 일상이 됐습니다. 필수가 돼버렸어요. 처음 기억해 보십시오. 코로나십구 막 처음 왔을 때 마스크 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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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무 뭔가 불편하고 뭔가 지금 어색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마스크를 안 쓰면 안 돼요. 마스크를 꼭 써야 됩니다. 이제 필수가 됐어요. 없어서는 안 돼. 그죠? 근데 마스크는 왜 씁니까? 음, 뭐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거죠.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예, 다른 어떤 무, 유해한 바이러스로서 그 공격으로부터 이렇게 보호를 하게 된 거예요. 그죠? 근데 마스크가 이제, 이제는 전 국민이 일상이 됐습니다. 안 쓰고 뭐 밖에 돌아다닌다. 어마어마한 눈총을 결국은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이제 집에서 나올 때 뭔가 딱 허전해요. 뭔가 마스크를 안 쓰면. 어, 뭔가 없는데 그래서 바, 바로 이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또 아무 또 아무 생각 없이 나올 때는 그냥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길거리를 나가게 나, 이제 나가려고 그러면 반드시 또 마스크를 다시 착용을 해야죠. 그러니까 마스크가 마스크가 일상이 되니까 뭐 좋은 것도 많습니다. 그렇죠? 좋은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마스크가 일상이 되니까 어느 병원은 망해버리더만요.
왜 이 아이들 감기 환자가 이렇게 없으니까 병원이 유지될 리가 없죠. 그래서 오히려 그 병원 문을 닫고 다른 그 병원을 이렇게 다른 과로 이렇게 그 하셨 했더라고 보니까. 좋은 점이 많아요. 바이러스부터 보호한다는 가장 중요한 거였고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것, 것이 많죠. 그러니까 어느 날 마스크가 필수가 되고 일상이 되니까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죠? 어, 그자 안 쓰면 정말 이상하, 이상하고 어색해 버려 오히려. 그렇잖아요. 안 쓰는 거에 더 어색해요. 아, 저는 그, 그, 그걸 보면서 십자가의 복음이 그래야 되는 것이다. 우리 성도에게. 내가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하고 십자가를 안 바라보는 게 어색하고 묵상 안 하는 게, 그죠? 그래서 뭡니까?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항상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 항상 성령 안에서. 성도가 오늘을 살면서 어, 하나님 나라의 정권 대사로서의 사명 늘 생각하고 묵상하셔야 돼요. 잊어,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모든 기도와 간구 항상 성령 안에서, 이게 일상이 되고 이게 당연한 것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가 오늘 기도 안 하고 말씀 묵상 안 하는 게 이상해야 돼요. 뭔가 어색하고 이게 어, 왜 그러지? 아, 정말 뭘 안 했네? 어, 진짜 중요한 걸 안 했네. 이래 돼야 돼요. 마스크를 안 쓰고 길거리를 돌아다닐 일 없, 없을 정도잖아요. 지금 뭐 큰일 나요. 안 됩니다. 어, 여러분 말씀이 묵상이 안 되고 기도가 내가 안에 습관이 안 되고 삶이 안 되고 뭐가 돌아다닌다? 그게 이상하고 정말 어, 너무 이상하고 어색하고 아 이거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 이렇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부터 잘 그렇게는 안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요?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의식하고 또 홍보하고 막 티비에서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는 마스크가 완전 필수가 됐어요. 마스크 없으면 안 돼. 그죠? 맞습니다. 말씀과 기도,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가 복음으로 매일 십자가를 묵상하고 바라보는 게 사순절 이제 이십 일 끝나면 다시 뭐 또 그냥 뭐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번 기회를 딱 시작해서 이제는 십자가의 복음이 필수가 되는, 그죠? 말씀이 기도가 묵상이 간구가 필수가 되는, 이게 없으면 하루를 사는 게 너무 이상할 정도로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는 생명나무 행복한 아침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아, 정말 이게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게 아름다운 사람이고 진짜 멋진 사람입니다. 그런 예수의 그 예수의 정권 대사로 하나님 나라의 왕의 사절단으로 왕의 사신으로 정말 가장 멋진 직분이거든요. 멋지게 살다가 아버지가 아버지 아버지가 또 그 시간이 미션이 끝나면 그냥 주님 품에 딱 안기는 겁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언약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통해 또 언약을 주시고 또 이 언약 붙들고 예수 바라보며 예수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단히 무장해서 악한 자의 그 정말 마귀의 그 관계를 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오늘도 정말 단, 든든히 서서 하나님 나라의 그 미션을 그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때문에 온 가정이 가문이 회복되고 교회가 살아나고 지역이 살아나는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전달자의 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정권대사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그리스도의 보혈로 무장하며 이제는 말씀과 기도가 일상이 되고 필수가 되며 전부가 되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마음껏 누리고 아버지의 미션 그 임무를 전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 흩어져 있는 모든 지체들과 특별히 교회와 온라인으로 또 이렇게 예배하는 우리 렘넌트들과 성도와 그 현장 위에 인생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어, 로마서 오 장 팔 절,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지연되었을 때 어, 준비, 준비됐나요? 사랑하는 강혜준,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강혜람, 강혜람, 삐, 강혜람 빈들빈들 뛰지 마세요.
왜 나한테, 나한테 누워?
어, 자,
왜 내, 내, 내 일 층에 누워?
어 이제 어, 그만 혼내, 예준아.
지가 나한테 눕지 말라며 나한테는.
어, 전신갑주로 무장하자. 로, 로마서 오 장 팔 절 다 준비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아니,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 내일도 부탁드려요. 빠이.